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1월 15일 월요일 하늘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 말씀 가운데 19절 말씀입니다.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소명과 우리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의정부 제일교회 오태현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자신이 하실 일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라나신 나사렛에 이르러 회당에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펼쳐 읽으시고는 그것이 모두 예수님을 통해 응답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읽으신 말씀은 은혜의 해에 관한 것입니다. 은혜의 해는 희년을 뜻합니다. 희년은 일곱 번째 7년의 다음 해인 50년째 해를 가리킵니다. 희년에는 땅을 쉬게 하고 종을 풀어주고 빚을 청산해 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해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회복의 사역이 자신의 소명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2024년 새해를 시작한 우리에게도 희년의 회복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가 머무는 지구의 생태계와 환경이 처참하게 망가진 상태입니다. 자신의 풍요로움과 편리함을 위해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연과 생태계를 마구 파괴해온 인간의 이기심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의 잘못된 행동이 질병과 재난이라는 부메랑이 되어 우리에게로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날 세상 곳곳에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굴복시켜 종삼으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수많은 어린 생명과 무고한 시민들이 죽고 다치며 살아갈 터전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세상의 회복을 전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통해 세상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자연과 환경을 회복시켜야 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서로 종삼으려는 모든 시도를 버리고 섬김으로 스스로 종이 되어 이 땅에서 억압과 폭력을 사라지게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가 성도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모든 생명이 움츠린 채 회복을 갈망하는 이 황량하고 추운 계절에 한겨울 광야처럼 메말라버린 이 세상에 다시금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만물을 회복시키는 희년의 사명을 기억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희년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욕망과 이기심으로 훼손된 창조세계를 회복하시려 우리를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희년을 선포하신 주님의 말씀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만물이 본 모습을 되찾는 역사에 헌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